망하 망도입니다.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뭐 다름이 아니고 이제 노무사 시험이 팔월 이십일일, 와, 정말 한 달도 안 남은 시점이죠. 이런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아주 중요한 팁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채점은 어떻게 하는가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당연합니다. 왜? 답안지를 어떻게 보고 채점하냐에 따라 여러분이 답안지에 쓸 수 있는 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뭐냐? 답안지를 쓸 때는 직관적이고 컴팩트하게 써야 한다. 이게 우선 결론입니다. 자, 다 아는 말이고 누구나 들어봤을 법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왜 새삼스럽게 그런 얘기를 하느냐? 실제 여러분이 시험장에 들어가면 이 내용을, 이 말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안 됩니다. 실제 시험장에서는요. 왜? 개인의 욕심 때문이죠. 어떻게든 합격을 해야 되는 시점에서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점수를 더 잘 받기 위해서 어떻게든 많이 쓰려고 하는 자기도 모르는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말을 하는 게 당연하게 여겨진다 하더라도 실제 시험장에서 실천할 수 있는 분들이 있을까 싶네요. 있으면 뭐 그거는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채점은 어떻게 하는가부터 알아볼까요? 채점 어떻게 하냐? 채점자는 세 명의 사람이 각각 채점을 하고 합산을 해서 평균을 매깁니다. 그리고 그 평균이 원점수인데 그것을 다시 표준 점수로 바꿔서 최종 점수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수능처럼 뭐 교수님들 가둬놓고 채점을 시키냐? 그건 아닙니다. 수능식으로 가둬놓고 채점시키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어떤 기한을 정하고 그 기한 내에 할당된 자기 분량을 채우는 식으로 출퇴근을 하면서 채점을 하는 개념입니다. 물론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렸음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렇다면 자, 생각을 해봅시다. 누가 채점할까요? 교수님일 확률이 가장 높다고 생각은 하는데 뭐 다른 전문가일 수도 있겠죠. 어쨌건 교수님이라고 치고 이거는 뭐 저도 알 수가 없고 알려줘서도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건 모릅니다. 누가 채점하는지는. 어쨌든 교수님이라고 하고 채점을 하겠죠. 그러면 작년 이십구 회 시험 기준으로 삼천팔백칠십일 명이 이 차 시험을 응시를 했어요. 자, 그렇다면 뭐 특별한 게 아니라면 비슷하다고 봐야겠죠. 올해 삼십 회 역시 한 사천 명 정도. 여기에서 교수님들이 출퇴근하면서 정해진 기한 내에 채점을 한다.
그렇다면 한 답안지당 보는 시간은 뭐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삼 분에서 오 분 사이가 될 겁니다. 그런데 교수님 머릿속에는 어떤 체크리스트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어떤 문구, 원하는 구도 이런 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입니다. 시간 관계상 그게 없을 수가 없어요. 즉 체크리스트가 있다는 얘기인데, 여러분이 장황하게 긴 글을 쓴다고 하면 체크리스트의 체크 부분이 잘 보일까요? 아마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채점할 답안지가 한두 개도 아니고 어? 몇천 개나 되는데 그걸 어떻게 일일이 살펴보겠습니까? 그럴 일은 없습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건 논문 심사가 아닙니다. 시험 채점이에요. 단순한 체크리스트에 의한 시험 채점인 겁니다. 원하는 구도대로 원하는 문구가 원하는 결론을 도출해 내었는가, 이것을 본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답안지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시죠? 이 빠른 시간 안에 내 답안지가 눈에 띄어서 상중하가 관념적으로 존재한다면 상에 해당되는 답안지가 될 수 있도록 눈에 띄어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써야겠습니까? 원하는 문구, 중요한 문구, 중요한 문구가 뭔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그거를 잘 보이게 임팩트하게 써야 합니다. 장황하게 옆에 다 붙이지 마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 부분이 확실하게 눈에 띄도록 써야 하지 그 위아래로 붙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장황하게. 물론 필요한 멘트는 들어가야겠지만 장황하게 이것저것 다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실제 여러분들이 합격자들 말 들어보면 불합격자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하게 나는 다 썼는데 왜 떨어졌지? 왜 점수가 안 나왔지? 어? 난 이상하게 쓸 것만 쓰고 특별히 길게 쓸 것 같진 않은데 이상하게 점수가 좀 나왔네? 뭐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괜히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두 번째, 자, 채점은 그래, 그렇게 하는 거 이제 알겠어. 그렇다면 나는 답안지 구도를 어떻게 잡아야 할 것인가? 어, 일단 노동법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프라임 노동법 강사님의 조언을 좀 들었습니다. 어쨌건 자, 실제 그게 체크리스트대로 채점이 된다면 문제가 뭐 노동법 기준이에요. 자, 학설이 과연 얼마나 의미가 있는가입니다. 학설이 의미가 있는 노동법 파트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학설이 정말 의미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아이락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아이락을 기본 배경으로 하고, 자, 그렇다면 남들보다 더 잘 쓰고 더 점수를 잘 맞기 위해 학설을 덕지덕지 붙여서 분량을 늘리는 게 맞는 것인가? 아니면 판례의 중요 문구, 그리고 사례의 검토죠. 이거를 정확하게 임팩트 있게 직관적으로 컴팩트하게 써서 눈에 잘 띄게 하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것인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을 앞서 말씀을 드렸죠. 결론은 뭐다? 답안지는 직관적이고 컴팩트하게 써라. 물론 이건 법 과목에 해당되는 말일 겁니다. 법 과목이 아닌 과목들은 좀 다르죠. 그리고 행쟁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행쟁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노동법을 예로 들었기 때문에 판례를 중점적으로 쓰라고 얘기한 것 뿐이지, 우리 행쟁 같은 경우는 판례가 꼭 핵심 문구가 들어가던가요? 아시겠지만 행쟁은 학설 자체에 핵심 문구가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판례도 쓰면 좋고요. 본인이 잘 알잖아요. 뭐를 써야 될지. 그 뭐를 써야 될지 그 자체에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그게 학설이든 판례든 말이죠. 노동법 같은 경우는 판례가 중점이 될 것이고, 행쟁 같은 경우는 당연히 학설도 중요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게 당연히 나와야겠죠. 그렇죠? 다만 그 이상의 것을 쓰는 노력보다는 잘 보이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게 훨씬 낫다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망파.